세상을 구원하기 위해 흘려야 할 피가 필요하다면 죄인을 대신하기 위해 희생의 제물 필요하시다면 내 생명 제단 위에 드리니 주 영광 위에 사용하소서. 생명이 또 다른 생명 낳고 주님 볼 수 있다면 나의 삶과 죽음도 아낌없이 드리리. 죽어야 다시 사는 주의 말씀 믿으며 하나님 미래 되어 썩어지리니 예수님처럼 살아가게 하소서. 길 잃어 지친 양을 찾아 마음 상해 이리저리 헤매이는 한 영혼 찾아 아파하는 예수님 마음 내게 주옵소서. 십자가 온 세상 위한 그 희생 눈물로 그 길 가게 하소서. 생명이 또 다른 생명 낳고 주님 볼 수 있다면 나의 삶과 죽음도 아낌없이 드리리. 죽어야 다시 사는 주의 말씀 믿으며 하나님 미래 되어 썩어지리니 예수님처럼 살아가게 하소서.
아멘입니다. 죽어야 다시 사는 주님 말씀 믿으며 한 알의 밀알되어 썩어 지리니 예수님처럼 살아가게 하소서. 이 찬양의 고백이 실제 저와 여러분의 믿음의 고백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 하나님 말씀은 로마서 16장 25절에서 27절까지 말씀입니다. 로마서 16장 25절에서 27절까지 말씀을 우리 한 목소리로 우리 합독하겠습니다. 나의 복음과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함은 영세전부터 감추어졌다가 이제는 나타내신 바 되었으며 영원하신 하나님의 명을 따라 선지자들의 글로 말미암아 모든 민족이 믿어 순종하게 하시려고 알게 하신 바 그 신비의 계시를 따라 된 것이니 이 복음으로 너희를 능히 견고하게 하실 지혜로우신 하나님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광이 세세무궁하도록 있을지어다. 아멘. 오늘 우리 9월 24일 수요일입니다. 오늘 기도수첩 말씀의 제목은 로마까지라는 제목이죠. 로마서 16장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저와 여러분이 이번 주 받은 우리 강단의 말씀의 제목이 권리를 내려놓는 복음의 사람이라는 제목으로 우리 함께 말씀을 받았습니다. 바울이 고린도전서 9장에 고린도 교회에 서신을 이렇게 보내면서 이렇게 권리라는 얘기를 바울이 참 많이 기록을 합니다. 이렇게 자신이 주님 앞에 사도로 부름을 받았지만 고린도 교회, 바울이 개척한 교회였죠. 그 고린도 교회 안에서 바울이 사도냐 아니냐에 대한 이 사도권을 놓고 논쟁이 있었습니다.
지금으로 얘기하면 저 사람이 목사냐 목사 아니냐에 대한 이 것을 놓고 이렇게 논란이 있었던 내용이 고린도 교회 안에 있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바울은 자신의 권리를 주장할 수 있었습니다. 자신이 사도임을 또 그 권리를 주장할 수 있었지만 복음을 위해서 오히려 바울은 그 권리를 내려놓았다라는 거죠. 그리스도의 복음에 아무 장애가 없게 하기 위함인 것입니다. 그래서 많은 것들을 주장할 수 있었지만 바울은 고린도 교회를 사역하면서 그 많은 주장들을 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자신이 자비량으로 고린도 지역에서 고린도 교회를 사례금을 받지 않고 생활비를 받지 않고 자신이 벌어 직접 충당한 교회도 고린도 교회였습니다. 자, 그러면 세상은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세상은 우리의 권리를 끝까지 주장하라고 얘기를 합니다. 또 여기에서 빼앗기면 법적인 싸움까지 끝까지 가서 자신의 권리를 되찾기 마련이죠. 또 그걸 위해서 법도 있고 또 변호사도 있고 또 뭐 검사, 판사 뭐 여러 가지 그런 법조계의 사람들도 있으시겠지만은 성경에서는 예수님의 가르침은 오히려 반대 것을 많은 것들의 얘기를 하셨습니다. 바울도 이 권리를 내려놓았지만 가장 우리가 먼저 살펴봐야 될 것은 권리를 내려놓으신 예수님, 우리는 그거를 봐야 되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권리를 내려놓으신 거예요. 그것만 생각하면 여러분, 우리가 얼마나 부끄럽고 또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주님은 하늘 보좌를 버리신 겁니다. 그 권리를 내려놓으신 겁니다. 그리고 주님이 직접 말씀하신 거죠. 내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나의 목숨을 많은 사람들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라. 그리고 예수님이 말뿐만 아니라 실제 십자가에 죽기까지 복종하신 분이 예수님인 겁니다.
우리가 이것을 생각하면 우리는 너무 부끄러운 거죠. 우리는 주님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모든 걸 다 내려놓고 창조주이신 그분이 피조물의 몸을 입고 오셨는데 우리는 여전히 나, 나의 것, 우리 이것만을 구한다라면 창세기 3장, 6장, 11장을 구한다라면 우리가 얼마나 부끄러운, 주님 앞에 얼마나 부끄럽습니까? 예수님은 십자가 지시기 전에 기도하신 내용을 여러분 잘 아시지 않습니까? 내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라고 예수님이 기도하시는 내용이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신 내용이죠. 그 십자가의 고통, 그 고난을 너무나 잘 알기 때문에 할 수만 있다면 이것을, 이 십자가의 고난을 지지 않고 지나갈 수 있다면 그렇게 되기를 예수님, 육신을 가진 예수님은 그렇게 기도한 겁니다. 밤새. 그런데 끊임없이 기도하셨던 내용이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그렇게 제자들과 함께 기도하려고 데리고 갔는데 제자들은 잠을 잔 거죠. 잠을 잔 거죠. 그 예수님이 그 자고 있는 제자들을 향해서 깨우면서 하신 얘기가 이렇게 나와 한 시간 또 깨어 있을 수 없더냐. 한 시간 또 이렇게 깨어 있을 수 없더냐 라는 겁니다. 우리가 하루가 24시간입니다. 하루는 24시간이죠. 하루에 우리는 주님 앞에 서는 시간이 얼마나 될까요? 우리가 24시간 중에 정말 주님 앞에 깨어있는 시간이 얼마일까? 우리가 점검해보고 생각해보고 확인해봐야 될 것입니다. 예수님이 그 제자들에게, 자고 있는 제자들에게 이렇게 나와 같이 한 시간 또 깨어 있을 수 없더냐.
주님이 권리를 내려놓으셨다. 주님은 우리를 위해 권리를 내려놓으셨다는데 우리는 우리 권리만 주장하며 살고 있지는 않는지 우리가 우리 자신들을 점검해 봐야 될 것입니다. 우리가 이 주님만 생각하면 우리는 너무 부끄러워야 돼요. 부끄러움을 느껴야 됩니다. 내 것만 챙기려고 하는 욕심이 너무 많은, 여전히 나 중심으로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발견되어지고 주님 앞에 내려놓아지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 기도처 말씀을 보시면 로마서 16장의 사람들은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라는 말을 알아들은 거죠. 우리는 결국 어디로 가야 될까요? 로마를 봐야 되는 거거든요. 왜냐하면 거기에 237과 5천 종족이 모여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이게 바울이 그걸 알고 그 이정표를 따라간 거죠. 로마라는 것을 바울은 늘 가슴속에 있었던 겁니다. 이들처럼 로마서 16장의 이들처럼 우리가 평생 응답의 발자취를 남겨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것이 무엇일까요? 세 가지를 오늘 기도첩은 말씀합니다. 첫 번째는 힐링 하우스라고 돼 있죠. 그게 무엇일까요? 많은 사람들은 병들어 있는 겁니다. 육신적인 병만 병이라고 생각하는데 요즘은 더욱더 심각한 병이 마음에 그리고 정신, 이 병이 더욱더 부각되고 있는 시대인 겁니다. 이게 실제 많은 사람들이 병들어 있거든요. 마음의 병이 들어있고 정신의 병이 들어있고 영적인 병이 들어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들을 치유할 수 있는 힐링 하우스가 꼭 필요한 거죠. 여기에서 우리는 5가지를 삶으로 도와줘야 되는 겁니다. 첫 번째는 무엇이죠? 이게 의학적으로 반대되면 안 되겠죠. 의학적이야겠죠. 그리고 거기에서 따라 음식도 운동도 호흡도 기도도 도와주는 겁니다.
그래서 이 5가지를 우리는 늘 생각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너무 의학적이지 않으면 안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이런 부분들을 알면서 그 사람이 많은 병든 사람들이 영적인 병, 정신적인 병, 마음의 병, 육신적인 병, 이런 부분들을 정말 치유할 수 있는 힐링하우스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는 무엇일까요? TCK 하우스입니다. TCK가 무엇입니까? 제3의 문화권의 아이들인 거죠. 쉽게 얘기하면 다문화 가정의 자녀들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구약시대 때부터 만민 그리고 모든 족속, 이건 하나님의 소원인 거죠. 그래서 우리의 모든 업을 통해서 결국 이 다문화를 어떻게 살릴 것인가에 대한 부분들이 발견되어져야 되는 가운데 우리가 들어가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세 가지 뜰 중요한 흐름 가운데 있는 이방인의 뜰이 있는 거죠. 결국 우리는 237 5천 종족 어떻게 살릴 수 있고, 또 우리가 그 현장에 가지는 못하더라도 와 있는 다문화들을 우리가 어떻게 돕고 살릴 수 있으며 그들에게 이 복음이 전달될 수 있을까를 우리는 기도하고 준비하고 도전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게 TCK에 대한 하우스라는 거죠. 그게 정말 와 있는 이 다문화들, 또 와 있는 이 TCK들에게 정말 하나님의 은혜와 복음이 전달되어진다라면 우리가 그 나라 가서 복음을 전하는 것보다 그들이 그들의 가족을 통해서 복음이 확산되는 부분이 정말 더 크지 않겠습니까? 우리는 이런 부분들을 준비해야 되는 겁니다. 세 번째는 무엇이죠? 홀리 메이슨인 겁니다. 결국 하나님의 중요한 그 언약, 이 복음의 이 언약이 올바르게 전달되어질 수 있도록 홀리 메이슨의 역할을 감당하는 겁니다. 이 축복을 받을 수 있도록.
로마서 16장에는 이 발자취를 남기기 위해서 생을 걸고 전도자를 보호하고 또 함께 동역하면서 식주인으로 헌신한 사람들이 로마서 16장에 나오는 겁니다. 평생을 놓고 이런 우리는 홀리메이슨의 응답이 또 주역으로 서야 될 줄 믿습니다. 후대가 그런 응답을 보고 전도와 선교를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우리는 우리의 것만 보는 것이 아니라 내 것만 보는 것이 아니라 로마까지. 그래서 병든 사람을 살릴 수 있는 힐링하우스, 다문화를 살릴 수 있는 TCK 하우스, 정말로 Holy Mason, 여기에 저와 여러분이 쓰임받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주님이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모든 권리를 내려놓으시고 이 땅에 오셨다는 사실, 가장 높으신 분이 가장 낮게 오셨다는 그것만 우리가 생각한다라면 우리가 욕심부릴 것이 무엇이 있고 우리가 내 것을 주장할 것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우리는 그 주님을 붙들고 주님의 십자가 앞에 오늘 하루도 승리의 길을 걸어가는 오늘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루의 시작을 기도로 말씀으로 시작할 수 있는 은혜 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주님이 모든 권리를 내려놓으시고 이 땅 가운데 오신 그 주님의 그 은혜를, 그 낮아짐을 우리가 생각하고 내 것을 주장하는 것이 아니라 나 중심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정말로 오늘 고백했던 찬양처럼 하늘의 밀알되어 죽어야 다시 산다라는 그 주님의 말씀을 기억하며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어 질 수 있도록 정말로 우리를 통하여서 힐링하우스, TCK 하우스, 홀리메이슨에 주역되어지는 우리 모든 주님의 백성들이 되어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바로 일어나지 마시고 기도로 여러분 하루를 시작하시기를 바랍니다.